오늘은 보조선을 이용해서 풀어보는 도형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행사변형 ABCD에서 점 E는 변 CD의 중점이고 점 A에서 선분 BE에 내린 수선, 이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겠습니다. 각 CBE의 크기가 30도일 때 구하고자 하는 각은 이 각입니다. 자, 구하고자 하는 각 X가 이 삼각형의 한 내각이므로 다른 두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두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안 보이죠. 또는 이 삼각형에서 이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다른 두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. 이 경우도 현재로서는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이런 문제는 보조선이 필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사각형 ABCD는 평행사변형이죠. 따라서 변 AD와 변 BC는 서로 평행합니다. 그러므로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이 각이 평행선의 성질에 활용될 수 있도록 보조선을 긋겠습니다. 변 AD의 연장선과 선분 BE의 연장선이 만나도록 보조선을 긋고 그 교점을 F라고 하겠습니다. 이때 생기는 각 F가 평행선에서의 엇각이므로 30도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두 각의 크기도 서로 엇각으로 크기가 같겠죠. 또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으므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입니다. 변 DE와 변 EC의 길이가 서로 같은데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아졌기 때문이죠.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것을 알아냈으니까 합동인 삼각형의 성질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. 합동인 삼각형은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. 자, 이 빨간 각과 파란 각을 양끝각으로 하고 있는 변 BC와 변 DF는 대응변으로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. 또 변 BC는 변 AD와도 길이가 같죠. 왜 그럴까요? 평행사변형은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이죠. 결과적으로 이렇게 두 변의 길이도 같게 된 거죠. 자, 여기까지 알아낸 것들이 각 X의 크기를 구하는 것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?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중에 이 각의 크기가 30도라는 조건, 점 E가 변 CD의 중점이라는 조건, 이 두 가지 조건이 활용이 되었으므로 마지막 조건으로 이 각이 직각이 되도록 했다는 것도 생각해 봐야겠죠. 즉 삼각형 AHF는 직각삼각형이고 선분 AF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점 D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죠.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삼각형의 외심이죠.
즉 점 D를 원의 중심으로 하고 선분 AD, 선분 DF, 선분 DH를 반지름으로 하는 외접원이 그려진다는 거죠. 결과적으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. 따라서 X는 30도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ABCD에서 점 E는 변 AB의 중점이고 점 D에서 선분 EC에 내린 수선의 발을 F라고 하자. 각 FDC의 크기가 12도, 각 B는 78도일 때 각 AFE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선분 AD의 연장선을 그어봅니다. 선분 EC의 연장선도 긋습니다. 만나는 교점을 점 G로 하겠습니다. 이때 각 A는 78도입니다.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으므로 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 되죠. 따라서 대응변의 길이는 서로 같고 평행사변형의 대변의 길이도 서로 같으므로 점 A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되죠. 다시 말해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된다는 거죠. 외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외접원의 반지름으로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. 따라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평행사변형에서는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죠? 24도입니다.